오늘 함께 큐티의 오함큐 시간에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5월 7일 말씀은 잠언 3장 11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 삶의 방식으로서의 지혜입니다. 소제목 한번 볼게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지혜를 강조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혜가 금보다 돈보다 귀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혜는 내 인생은 물론 타인의 삶에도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으로 지혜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 전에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우리 말씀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큐티할 수 있는 용기와 시간적 여유와 그리고 쉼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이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 되게 해주셔서 우리 마음의 배부름을 얻고 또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지혜가 더욱 풍족히 차고 넘치게 해주셔서 오늘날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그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의롭고 그리고 또 슬기롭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멸시하지 말고 그의 책망을 언짢게 여기지 마라. 여호와께서는 자신이 사랑하는 자들을 징계하시되 아버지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하는 것 같이 하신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 하더라도 훈계, 징계를 하실 때와 훈계를 하실 때는 사랑하는 자들도 같이 징계하신다라고 하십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뒤에 나와 있죠. 아버지가 사랑하는 아들에게 하는 것 같이 하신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혼낼 이유가 있다면 혼내죠. 왜 그렇게 합니까? 싫어서요? 아니죠. 사랑해서 하는 거죠. 자신의 아들이 올바른 길로 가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가 훈계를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훈계하시는 것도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시는 거죠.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지혜를 발견하고 총명을 얻는 자는 복이 있다. 자, 여기서 지혜가 나옵니다. 지혜는 은보다 더 소득이 많고 금보다 더 많은 이익을 준다. 지혜는 보석보다 값지니 내가 탐하는 그 어떤 것과도 비길 수 없다. 지혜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왼손에는 부와 명예가 있다. 자, 지혜가 은보다 소득이 많고 금보다 많은 이익을 주면서 보석보다 값지고 지혜의 오른손에는 장수, 왼손에는 부와 명예. 그야말로 완전 천하무적이라는 것이죠. 지혜라는 게 그 어떤 것과도 비길 수 없는 것이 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길은 즐거움의 길이며 그 모든 길은 평안하다. 지혜는 그것을 붙잡는 자에게 생명나무가 주어지며 생명나무가 되어주며 그것을 잡는 자에게 복을 준다. 여호와는 지혜로 땅에 기초를 세우셨고 총명으로 하늘을 그 자리에 만드셨다. 그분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가 갈라지고 구름에서 이슬이 내린다. 아멘. 그러니까 지혜를 사수하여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도 지혜로 이 땅에 기초를 세우셨고, 뭐 하늘에 그 자리에 총명으로 하늘을 만드셨고, 지식으로 바다가 갈라지고 구름에서 이슬이 내리는 것 같이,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지혜를 가져라. 지혜를 사수하라. 어디서? 하나님께로부터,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가지라. 이 지혜가 곧 축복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와 인간관계 21절입니다. 내 아들아, 바로 판단하고 분별하여 그것을 한시도 잊지 마라. 그것을 너의 생명나무이자 네 목의 목걸이로 삼아라. 그러면 너는 네 길에서 안전할 것이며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 내가 누울 때 너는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누울 때 네 잠이 달 것이다. 요즘 불면증 너무 많죠. 요즘 막 마음에 무서운 공포도 많이 있어서 내일 이런 일이 있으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조바심 때문에 잠을 못 이루는 사람들 많죠. 그런 사람들에게 오늘 말씀이 딱 어울리는 말이네요. 지혜를 가지면 잘 때도 두렵지 않고 잘 때도 잠이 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25절입니다. 너는 악인에게 갑작스럽게 닥치는 재난이나 파멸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마라. 여호와는 너의 의지가 되시고 네 발에 올무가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지키실 것이다. 아멘. 네가 행할 능력이 있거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기꺼이 도움을 주어라. 내게 지금 물건이 있다면 내 이웃에게 갔다가 다시 오겠나 내일 주겠네 라고 말하지 마라. 내 이웃이 평안히 내 곁에 살거든 내 이웃을 해칠 음모를 꾸미지 말라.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강조하고 계시죠. 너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을 아무 까닭 없이 비난하지 마라. 난폭하게 구는 사람을 부러워하거나 그의 행위를 본받지 마라. 여호와께서는 삐뚤어진 사람을 가증히 여기시고 정직한 사람을 신뢰하신다. 여호와께서는 악인의 집은 저주하지만 의인의 집에는 복을 주신다. 아멘, 아멘. 그분은 교만한 자를 비웃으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며 지혜로운 사람은 영광을 얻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수치를 당한다. 아멘. 여기서 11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지혜는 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지 않나요? <laughs> 저만 그런가요? 자, 이제 말씀을 읽었으니까 우리 한번 생각을 조금 넓혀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해하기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잘못을 지적을 받으면 자신은 면밀히 살핍니다. 부모님이 자신을 혼냈다고 삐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모습을 갖추는 기회로 삼습니다. 지혜를 얻는 것은 단순히 좋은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과 마음의 태도를 새롭게 바꾸는 것을 뜻합니다. 새로운 삶으로 초대하는 지혜는 은행에 쌓은 돈보다 값집니다. 지혜는 장수하는 복을 누리게 하고 삶의 가치도 성숙시킵니다. 창조를 통해 무질서한 세상에 질서가 생겼듯이 지혜는 죄로 무너진 세상을 다시 아름답게 세웁니다. 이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얻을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이런 말씀도 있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지혜의 완전 본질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지혜를 우리 마음에 새기고 또 입력시켜 놓고 저장시켜 놔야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을 수 있고 또 그 안에서 나오는 샘물과 같은 은혜를 누림으로써 우리는 그 지혜로 삶을 더욱더 풍족하게 더욱더 지혜로운 눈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로부터 이 무너져가고 있는 세상을 다시 세울 수 있다라는 희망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지혜에 집중할 것을 강조합니다. 지혜를 생명처럼 여기고 목에 건 목걸이처럼 소지할 것을 요청합니다. 지혜는 안전한 환경으로 이끌고 악인이 당할 갑작스러운 파멸에도 멀어지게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웃을 챙기고 잘못된 태도를 닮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악인이 슬픈 결말을 지혜로운 사람이 기쁜 결말을 맞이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악인은 슬픈 결말, 지혜로운 사람은 기쁜 결말. 적용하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적어보세요. 하나님은 이 블랭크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생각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생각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강조하시고 또 지혜를 소유해야지만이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 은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읽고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읽게 해주심에 감사를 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고 우리는 이 지혜를 닮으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지혜를 마음에 간직하려고 노력해야겠죠. 아멘? <laughs> 제가 습관적으로 아멘 하는데, 예.
여러분들 그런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 여기 blank도 여기에 있는 네모칸, 제가 네모 쳐놓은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지혜입니다. 맞죠? 내게 물건이 있다면 친구의 빈틈을 채워주는 것이고, 걱정 없이 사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가 행복의 길을 계속 빌어주는 것입니다. 잘 되고 있는 친구한테 아, 저 사람 좀 넘어졌으면 좋겠다, 아, 재수 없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친구가 계속 그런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주고 빌어주는 것이, 그것이 지혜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부족한 친구는 우리가 빈틈을 채워주고, 뭐 요즘에는 그래요. 부족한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은 내가 나서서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잘난 척하고 막 생색내고 그런 마음으로 그런 의도로 하면은 복을 얻지 못합니다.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으로 상대방을 도와줘야지, 그래야지 하나님의 지혜가 우러나온다. 지혜는 화려한 지식과 거창한 열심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알맞게 대하는 태도입니다. 나는 지혜로운 사람인가요? 팩트를 때리는 질문이네요. 나는 지혜로운 사람인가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신의 생각을 옆에 한번 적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큐티 어땠나요? 저는 너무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 청소년부 되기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큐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해 주심에 우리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계속 우리가 간직하려고 아등바등 애쓰는 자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더럽고 어지러운 세상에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에 더욱더 한 줄기의 빛과 같은 존재가 바로 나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기쁜 마음으로 바라봐 주시옵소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소중히 저장하며 살아간 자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도 큐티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여러분들 내일은 없다고 해서 큐티 안 하시면 안 돼요. 매일마다 큐티하는 여러분들 되기 바랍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